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명품을 소개해드리는 명집사입니다. 자, 날씨가 정말 많이 풀렸어요. 예, 갑자기 더워져서 오랜 봄도 없이 지나가나 걱정했거든요. 근데 뭐 다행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가 좀 더 부지런했더라면 이 계절에 맞는 신상품들이나 뭐 새 상품들 언박싱부터 해서 리뷰 영상들 좀 많이 다뤘을 텐데, 뭐 아무래도 바쁘다는 핑계로 뭐 여러 상품들 소개를 제대로 못 해드린 게 좀 아쉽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엔 지금 계절에 맞는 새로 구매한 여성용 아우터 새 상품을 리뷰해 드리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보시는 이 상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로고만 보셔도 이게 어떤 상품인지 바로 아시겠죠? 자, 몽클레어 브랜드의 상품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소개하는 브랜드의 원명은 몽클레르인데 국내에는 몽클레어란 명칭으로 통용되다 보니까 제가 몽클레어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 먼저 이 몽클레어 브랜드는 원래 등산용 아웃도어로 시작을 했거든요. 뭐 최초에 이제 그 퀄팅 다운을 만든 회사답게 지금은 모두 알다시피 패딩으로는 뭐 거의 정점에 오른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이제 루스너클, 그쪽이 이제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몽클레어 이쪽은 뭐 최상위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람막이인데 엉뚱한 패딩을 설명드린 것 같은데 그럴 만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자, 패딩을 보다 가볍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브랜드로 만든 게 바로 몽클레어인데요. 지금 소개하는 바람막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핏이 정말 예뻐요. 자, 허리 라인이나 이런 잡혀있는 라인들이 전 남성인데도 이거 확실히 보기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하고 소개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정식 명칭은 몽클레르 오크레 여성 자켓 바람막이 상품이고요. 자, 뭐 일반적으로 바람막이나 윈드 집업이라고도 불리는 상품입니다. 저 오크레는 작년 이십 년도에 처음 출시를 한 라인인데 이게 특정 사이즈나 컬러에 따라서는 이제 품귀 현상을 겪은 그런 상품이에요. 뭐 그만큼 품절도 빠르고 뭐 이제 구하기가 어려웠던 상품이거든요. 자, 재고는 어떻게든 구하시겠지만 그만큼 할인율이 없거나 뭐 원하는 색상이나 사이즈를 구하기 힘드실 수 있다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금액은 정말 비싼 편인데 올해도 이 오크레 아마 많이 팔리지 않을까 감히 제가 추측을 해봅니다. 자, 이 오크레 상품의 정가는 백삼십육만 원이거든요. 이 가격 자체가 정말 자, 제가 구매한 색상은 네이비 색상이에요. 이 외에도 블랙, 그리고 밀리터리 그린, 베이지 색상도 있습니다. 자, 소재는 폴리에스테르라 그래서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뭐 흔히들 알고 계시는 그냥 비닐 소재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날씨 같은 환절기 계절에 딱 입기 적당하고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카라 부분부터 보자면 이 뒤편에는 지금 후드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평소에는 이렇게 감추셨다가 후드가 필요하실 때는 꺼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넥라인 그리고 허리라인 쪽에는 앞에 drawstring이 전부 다 달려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조여서 코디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허리에는 기본적으로 밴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옷 자체는 폭은 넓은데 이게 슬림해 보이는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자, 전면부는 히든 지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지퍼 자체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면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지퍼는 이제 여기 넥라인 바로 아래까지 올리실 수가 있는데 결국은 이 히든이 이제 목 넥라인까지 다 감춰주기 때문에 좀 추우실 때 바람막이 역할은 좀 제대로 할 것 같아요. 자, 이게 아무래도 옷이 굉장히 얇은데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평소에 좀 쉐입이 유지가 굉장히 잘 돼요. 이게 소재도 이런 부분에 이제 좀 아무래도 차이가 있지 않나 싶어요. 자, 제가 구매한 거는 이제 표기 사이즈로는 영 사이즈, 뭐 국내 사이즈로는 한 사사 정도, 그리고 이제 좀 마른 오오까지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이게 품은 크게 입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제 아무래도 어깨와 여기 소매, 소매 길이 이것 때문에 아마 오버로 착용하시기에는 조금 불편하지 않나 싶은데 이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몽클레어 상품은 설명드린 것처럼 참 예쁜데 아, 아무래도 이 터무니없는 가격대 때문에 부담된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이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는 그 상품의 선택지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뭐 스스로가 잘 판단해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도 가격인데 이 몽클레어 정말 가품이 흔합니다. 자, 지금 이 오크레 상품은 그나마 신상에 가까워서 잘은 모르겠지만 몽클레어 브랜드 자체만 놓고 보면 가품이 천지예요. 자, 부자 동네라는 몇몇 곳들을 돌아다녀 봐도 뭐 제 기준에 눈에 띄는 몽클레어 상품들을 보다 보면은 정품과 가품 뭐 비중이 거의 반반일 정도예요. 자, 몽클레어는 이 패치부터가 다르거나 뭐 여기에서 나오는 이 박음질, 이 티나는 게 대다수고, 뭐 일단 있지도 않는 상품의 그 카피본도 제가 봤고요. 뭐 가품도 정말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자, 물론 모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뭐 선물 받으신 분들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으실 텐데, 뭐 이제 문제는 알고도 일부러 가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서 그 금액대에 구할 수 있는 정품을 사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한편으로는 가품이 많다는 건 결국 대중적이고 인기 있는 상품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보는 사람마다 이거 정품이다 뭐 자랑하고 다닐 그럴 것도 아니고, 괜히 비싼 돈 주고 사셔서 가품이랑 동일하게 취급받는다거나 오해 사는 게 싫으신 분들은 뭐 이걸 구매하기 전에 한번 체크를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부자 되시고 고민 없이 명품 쇼핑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